신경 쓰지 말고 잠깐
미쳤다.
gs25 서울우유크림빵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요. 도넛, 카스테라, 빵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3종 다 리뷰해보겠습니다. 도넛은 던킨도넛 냄새가 나면서 크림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. 크림 질감은 엄청 묵직하고 진한 맛이 느껴졌어요. 이때 생크림 수급이 조금 어렵다는 얘기가 있어서 빵이랑 카스테라가 품절돼서 못 샀는데 우유크림 도넛이 제 취향에 더 가까웠어요. 카스테라는 3종 중에 제일 비싼데요. 룸메가 엄청 기대한 제품이라 가지고 왔어요. 크림이 엄청 많이 들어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반으로 갈라보니까 별로 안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긴 했지만 빵은 제일 맛있었습니다. 빵이 맛있다 보니 우유에 찍어 먹거나 우유와 함께 먹으면 잘 어울리더라고요. 이 조합은 강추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가지고 온 우유크림빵입니다. 이 시리즈가 가장 유명해지기까지 이 서울우유크림빵이 가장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하는데요. 크림 양이 다른 빵에 비해 압도적으로 높고 빵도 촉촉한 편이라 유명 베이커리에서 사먹는 느낌이 들었답니다. 저는 도넛이 가장 맛있었고 룸메는 빵이 제일 맛있다고 했어요. 진짜 존맛이니까 꼭 한번 드셔보세요.